우주의 신비. 특이한 생명의 형태들. 돌로레스 캐논. 동물과 식물은 영이 거주할 수 있는 인간에게 익숙하지 않은 유일한 형태가 아닙니다. 분명히 전형적인 인간의 형태가 아닌 삶을 설명하는 많은 고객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건 상상을 초월하지만 고객들은 그 형태로 있는 것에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듯 편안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거인의 땅. 잭은 자신이 아주 키가 크고 긴 금발을 가진 라스라는 이름의 남자라는 걸 봤습니다. 그의 키는 자신이 서 있는 나무 높이의 반만큼 될 정도였습니다. 그는 질긴 천 재질의 갈색 바지와 부풀은 소매가 있는 셔츠에 가죽 재질의 멜빵을 메고 있었습니다. 밑창이 나무 껍질로 된 샌들을 신고 칼집을 등에 메고 있었는데 그 칼은 그보다 훨씬 더 큰 사람들로부터 방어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멀리 있는 작은 오두막에서 빵을 굽는 냄새를 맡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작은 사람들이 살았으며 그들은 스스로 생계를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손에 쥐고 있던 사슴과 밀가루를 그들에게 가져다 주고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와 어린 두 소녀, 그리고 아기가 보입니다. 나는 그들보다 훨씬 더 크지만 이 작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가 자신이 얼마나 큰지 묘사하기 위해 그 여성의 머리가 단지 자기 허리에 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작은 사람들의 마을들이 있었고 그보다 더 큰 존재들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을 보호해야 할 의무를 느끼면서 마을이 아닌 근처에 있는 산에서 살았습니다.
나는 거기서 모든 것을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계곡을 굽어보고 무엇인가 잘못되는 일이 없는지 살필 수 있습니다.
그는 그 일을 단지 그 작은 사람들에 대한 사랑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 지역은 추운 곳이라 사람들은 털옷을 입었습니다. 그는 돌로 만들어진 구조물에서 부모님, 형제들, 자매들과 함께 살았으며 그들 또한 보살폈습니다. 더 큰 사람들은 바다의 해안에서 떨어진 섬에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봄과 가을에 철로 만든 보트를 타고 왔습니다. 그들은 거대한 돌로 만들어진 큰 통나무 문이 있는 거대한 성안 어두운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결코 만족하지 않았으며 다른 이들이 가진 것을 원했습니다. 단지 죽이기 위해 모든 걸 죽였습니다. 그들은 기계에 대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 불을 뿜는 총이 있었으며 돛이 필요 없는 그들의 배는 물을 건너갈 때 마치 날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그들의 얼굴이 불독 같다고 했습니다. 튀어나온 턱에 두 개의 이빨이 윗입술 위로 올라가 있고 등에는 혹이 나 있어 허리를 굽은 상태로 끌며 걸었습니다. 그가 그들의 생김새를 아는 건 물속에서 한 번 싸웠는데 그들 몇 명을 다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들을 죽이지 않았고 자신을 방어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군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아는 이가 있습니까?
그들은 처음에 붉은 지역에서 왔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것이 내가 아는 전부입니다. 붉은 바위로 덮여있는 행성 같아요.
당신 무리들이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떠돌고 있습니다. 그들이 살던 곳은 대기가 없기 때문에 돌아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생존할 방법이 없어서 그곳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를 시간이 좀 더 흐른 후에 중요한 날로 데려갔습니다. 그 작은 사람들은 결혼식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족도 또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이상한 사람들과는 오랫동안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는 그들에게는 나쁜 일이었지만 자신과 그의 무리들에게는 좋은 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의 최후의 날로 이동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의 침대에 누워 있었으며 육체는 늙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 더 자라서 너무나도 커져버렸습니다. 거대한 몸으로 인해 가슴에 통증을 일으켰고 호흡이 힘들어지면서 허리와 발, 발목이 아프게 되었습니다. 그는 누구든 너무 커지거나 너무 작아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상한 사람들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그들을 확인하기 위해 섬으로 갔을 때는 뼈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것은 모두 그대로 있었습니다. 오두막에 있던 작은 여성은 그가 죽을 때 함께 있었습니다. 그가 죽은 후 그의 몸은 보트에 태워져 바다로 떠가면서 불탔습니다. 누군가 질병으로 사망하게 될 경우 매장 방식이었습니다. 그 삶의 배움은 존중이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적도 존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크든 더 작든 상관없이 누구든 어떤 것이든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주의하고 항상 깨어있고 귀를 기울이며 바라보고 관찰해야 합니다. 그는 그러한 배움들을 다 배웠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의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 잠재의식을 불렀습니다.
잭은 이 삶이 자신이 얻을 수 없었던 사랑을 알기 위한 것이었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는 지금 이천사 년 이번 삶에서 그녀와 다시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현재의 부인으로 그 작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럼 그들은 함께 돌아왔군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들이 같은 크기일 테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의 비슷합니다. 다른 삶에서 그들의 사랑은 불가능했고 그로 인해 그는 절망했습니다. 그는 단지 그녀의 친구로서만 있을 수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특이한 삶의 의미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잭이 지닌 모든 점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다름을 품고 있으며 그는 다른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는 평범한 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 동안 그는 항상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며 단지 조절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삶에서 그는 큰 사람이었고 계속해서 자랐습니다. 그 무리에 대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 무리의 기원은 다른 행성이며 그들의 생명의 씨앗이 여기 지구에 심어졌습니다.
지구의 어느 나라였습니까?
추운 나라, 바이킹, 북부 쪽이었습니다. 역사에서 한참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그 작은 사람들은 오늘날 일반적인 크기였습니까?
오 점 칠 피트 정도, 어떤 이들은 더 작았습니다. 그의 무리 사람들은 구에서 십 피트 사이였습니다. 그들의 기원은 다른 행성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구에서는 너무나도 키가 큰 거였군요. 그렇지요.
네, 그것이 그들이 북부의 다른 이들과 멀리 위치하게 된 이유입니다. 작은 사람들은 그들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생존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데려와진 것입니다.
그들은 왜 계속 자랐습니까?
유전자적 결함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지구에 씨앗이 뿌려졌을 때 이미 문제를 가지고 있었군요.
그렇습니다.
그들은 현재까지 살아남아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크기는 더 이상 그만큼 크지 않습니다.
오늘날 지구의 큰 사람들 중 어떤 이들은 그들의 후손이겠군요.
그렇습니다.
나는 그들이 멸종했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섬에 있던 더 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또 다른 곳에서 왔습니다. 어떤 실수였는데 그들은 여기에 있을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다른 곳에 보내져야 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왜 여기에 온 것입니까?
그들 쪽에서 계산 착오를 한 것입니다.
그들은 길을 잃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붉은 행성은 어떻게 된 겁니까?
붉은 행성, 화성은 아닙니다. 그 행성은 대기가 좋지 않아 숨을 쉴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떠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산착오로 그 섬에 도착하게 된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손을 낳을 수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모두 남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결국 멸종한 이유입니다. 그들은 아주 폭력적이었고 그들이 얼굴이 못생겼다는 것 외에는 그들에 대해 어떠한 재미있는 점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 섬에 고립되어 있었던 것은 어느 면에서는 나았군요.
그렇습니다.
그들이 살던 성은 어떻습니까? 그들 중 오늘날까지 살아남은 이들이 있습니까?
진흙 속에 묻혀있다 이천사 년에 이르러 아이슬란드 부근에서 발견되어 알려지게 됩니다. 그들의 공예품도 결국 발견될 테지만 현대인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배는 우주함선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진흙 아래에 묻혀 있습니다.
그것들도 발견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 들어왔던 이야기나 동화는 전혀 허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나는 대부분의 이야기나 신화는 어떤 사실적 근거가 있을 것이라고 항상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인류는 그러한 신화를 수용하거나 덧붙이거나 삭제를 함으로써 원래의 이야기를 아는 게 어려워진 것도 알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에 있을 때 오슬로에 있는 박물관에 방문해서는 거인, 트롤, 오우거와 이상한 생명체들의 이야기를 묘사한 오래된 그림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게 잠재의식은 그들이 북부에 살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아마도 그 이야기들은 지구에서 오래전에 살았던 그러한 생명체들에 대한 기억을 담고 있을 것입니다. 이는 지구에 살고 있는 어떤 이들은 아주 키가 큰 걸 설명해주며 아마도 그들은 그러한 친절했던 거인들의 유전자를 지니고 있을 것 같습니다.